안녕하세요. 배터리 총판입니다. 네, 오늘은 스프링쿨러 배터리 교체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프링쿨러 발전기 이제 펌프 배터리인데요. 저희가 이게 되게 가끔 많이 하는데 좀 무서워요. 이거 할 때 항상 저도 항상 무섭고, 요 발전기를 이제 돌려주는 배터리가 여기 앞에 보시면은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. 네, 요 배터리인데 발전실 자체가 이렇게 지상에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지하 2층, 3층에 있기 때문에 되게 무섭고 어렵고 그렇습니다. 네, 교체를 어떻게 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기는 다 판넬에서 내려주셔야 되고요. 담당자한테 전기를 또 내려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. 물론 어떻게 하는지 저도 알고 있지만 기계마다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전기는 내려놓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작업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여기 보시면은 고정쇠 풀러서 마이너스 풀고 플러스 풀러서 똑같이 배터리를 탈부착하면 되는데, 이거 어떻게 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이게 안 보이는데 고정쇠를 먼저 풀고 있네요. 이렇게 고정쇠를 먼저 풀고, 보시면 자세가 되게 안 나와요. 이게 자세가 엄청 잘 안 나와서 되게 어렵고, 쇼트 한 방에 이거는 정말 큰일이 나기 때문에 브릿지선 먼저 탈착해 주시고, 지금 요거 브릿지선만 이거 빠져주시면은 일단 전기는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요거 먼저 풀어주시고, 고정쇠 다 풀어서 이렇게 배터리를 들어 올립니다. 이렇게 해서 배터리는 다 탈착해주고, 다시 새로운 배터리 하이카 100, 아이고 여기 찡겼네. 그래서 이렇게 내려놓고 밀어서 연결해 줍니다. 그리고 배터리를 연결하기 전에 고정쇠를 연결해서 이렇게 고정쇠를 다시 연결해주고, 요거 여름 한참 더울 때 했는데 진짜 요거 하고 나면 땀이 흠뻑 젖기 때문에 티셔츠를 한 장 더 갖고 와야 돼요. 이렇게 해서 고정해 주시고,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정해 주고, 지금 여기 안 보이는데 그냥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
그 다음에 브릿지 연결해 주시고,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이거 넣는 순서가 있어요. 일반 와셔가 하나 있고 스프링 와셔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단자 넣고 이렇게 조여 주셔야 되는데, 이거 순서를 꼭 지켜 주셔야 됩니다. 지켜야 되는 이유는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플러스 먼저 연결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연결하면 됩니다. 이 화면상으로는 뭐 거의 한 몇 분 안 걸리는데 직접 해보면 진짜 엄청나요. 여기도 지금 장착을 해줬고, 마지막에 손으로 확인해서 움직이지 않는지 확인을 해주고, 고정쇠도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, 아까 그거 있는 판넬로 돌아가서 전기가 잘 들어오고 충전이 잘 되는지 확인해주면 끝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스프링클러 배터리를 교체를 완벽하게 끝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